장시원, 박도현, 김건우, 김경훈, 조병걸 선수가 준비합니다. 협, 이종규, 장규범, 임승주, 정세미 선수가 준비합니다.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뭐 매년 우승 뭐 일 순위 우승.
부분이 직접 또 직관 응원을 와줬다고 합니다.
네.
자, 득점에 성공하면 오늘 여자친구를 위한 celebration을 보여주겠다고 했는데 양팀의 전반전이 출발했습니다. 화면 왼쪽에 초록색 유니폼 전주매그 풋살. 자, 최근 전주매그의 경기력을 봤을 때 선수들이 움직이는 경향이 조금 없었는데 오늘은 좀 몸이 가벼워 보입니다.
그렇습니다.
이종규 왼발 슛 들어갑니다.
저 들어갔어요.
아, 이종규. 이종규가 선취골을 기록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은 아, 다소 어, 슈팅의 완벽한 자세를 갖추기 어려운 상황이었는데, 자, 왼발 슛으로, 자, 그렇습니다.
네, 굉장히 강하게 왼쪽 구석을 노렸던 이종규의 왼발 슈팅 다시 보실까요?
자, 그렇죠. 자, 여기서 반대편으로 연결이 됐고요.
또 거리도 상당히 멀었거든요.
그렇죠. 자, 오른발 슈팅 하려고 하다가, 그렇죠.
왼발 슈팅 장시원이 잡기에는 다소 어려웠습니다.
그렇습니다. 장진영 골키퍼 뭐 시야를 가렸을 가능성도 좀 보여지고요.
네, 이 장면이었죠.
그렇죠. 자, 아무래도 골키퍼 허리 아래로 내려가는 슛이 자, 막아내기 상당히 어렵다고들 얘기를 합니다.
자, 이종규 선수의 시원한 슈팅으로
투입되지 않게끔 수비, 볼 쪽 수비를 좀 더 가까이 가져야 되는데, 어우, 지금도 그렇습니다.
원거리! 네, 장시원이 발로 잘 막아냈습니다. 한상엽의 슈팅이었는데요.
자, 지금은 어떤 약속한 패턴에 의한 어떤 세트피스가 나오지 않을까 보여져요. 그렇죠?
자, 이영훈 왼발 골포스트 강타.
오, 골대를 맞았어요. 자, 지금은 강하게 때리기보다는 인사이드로 정확성 있는 슈팅을 보여줬는데, 되나요?
네, 수가 없었습니다. 박정진 돌파 시도 중앙에서 끌고 올라갑니다.
자, 박정진 치고 나가죠. 좋아요. 자, 다시 으로.
왼쪽 연결 장규범 반대편. 네, 박정진의 발에 걸리지 않는군요.
자, 그렇습니다. 지금 상당히 교란을 많이 해주고 있어요. 오, 지금 드리블이 좋은 대편.
아, 지금 네, 위험해요. 안광수입니다. 안광수 뺏어냈고 반대편.
아, 오우,
네, 홍진호의 머리에 걸렸어야 했는데 에서도 이런 세컨 볼 상황이 정말 중요하거든요.
그렇습니다. 오, 상당히 중요하죠. 자, 좋은 연결이고요.
자, 힐패스 좋아요. 한상엽 슈팅.
자, 골대가, 오.
네, 막아냅니다.
자, 지금 지, 자, 저런 위협적인 장면들, 좋은 장면들이 계속적으로 그 진행을 한 거기 때문에, 자, 지금 많은 시간이 있죠. 자, 지금 위험해요.
자, 중앙에서 볼 커트한 이후에 슈팅은 오른쪽으로 살짝 빗나갔습니다.
오. 그렇습니다. 일단 지역 지역 방어.
굉장히 가까운 거리에서 프리킥 조병걸이 준비합니다.
그렇죠. 지금 또 슈팅 찬스예요. 그렇죠.
조병걸!
오, 지금은 그렇습니다.
네, 한상엽이 한상엽이 막아냈습니다.
<laughs> 자, 스크럼의 문제가 있었네요. 아니면 조병걸 선수의 슈팅이
네, 했고 장규범 오른쪽 연결.
자, 연결됐고요.
살짝 로빙 패스. 네, 저 박종진 선수 어려운 자세였는데.
오. <laughs> 그렇습니다. 사 초.
자, 오른쪽 측면 일 초 남았는데요.
자, 마지막 찬스.
슈팅 막히면서 부저가 울렸습니다.
요, 자,
양 팀의 전반전 어, 스코어는 일 대 영. 고양불스가 굉장히 화려한 공격력을 앞세워서 전반전을 마쳤습니다.
좀 만들어내기가 좀 어려워 보여요. 자, 지금 좋은 연결이고요.
자, 앞쪽인데요. 조병걸 한번 접어놓고 왼발 슛!
저, 아, 정세미 골키퍼가 그렇습니다.
네, 정세미가 막아냅니다.
자, 한번 좋은.
막아섰고요. 앞쪽 연결 패스 끊어냈습니다.
자, 또 끊겼어요.
왼발 슈팅! 정세미의 선방.
막아냈습니다. 자, 지금 같은 어, 어떤 감각들, 경험들이 자, 뒷받침돼서 지금 자, 좋은 빠르게 나오고 있어, 빠르게 나왔어요.
자, 안광수 빠르게 돌파 시도합니다. 안쪽 연결 반대편! 네.
오,
자, 이번에는 이 전주매그가 공격 과정 완벽하게 풀어나간 선수도 같이 서 있는데 박정진이 프리킥을 준비합니다.
한상엽 그렇죠.
박정진 슈팅 들어갑니다.
또 이게요, 그렇죠.
박정진.
자, 지금 아마 스크럼에 문제가 있지 않았나 보여져요.
네, 지금 박정진 선수가 득점에 성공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 세레머니 안 나오나요?
네, 안 나오는데요.
<laughs> 지금 자, 어떻게 반수현 선수 좀 아쉽겠어요.
<laughs> 네.
<laughs> 자, 볼까요?
자, 굉장히 낮게 깔았는데 살짝 굴절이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뒤쪽에서 자, 앞으로 나오는 과정에서 스크럼이 좀 무너졌죠.
네, 마지막에
그렇죠.
자, 박정진 선수가 프리킥을 낮게 깔아차는 슛.
아, 좀처럼 두터운 수비벽이 지금 안 무너뜨. 오, 지금 좋죠?
아, 지금 한 번에 뚫렸는데 골포스트를 강타합니다.
자, 골포스트를 맞았습니다. 골포스트를.
자, 박도현의 슈팅.
자, 저, 자, 저 막았습니다.
패스가 빠졌습니다. 홍진호예요. 홍진호 왼발 반대편 정세미 선방.
자, 그렇죠. 지금은
골대가 움직였기 때문에 자, 지금 정세미 골키퍼 슈퍼 세이브 하나 해줬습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지금 멋진 선방 이영훈 선수에게 좋은 연결을 했습니다.
네.
자,
자, 홍진호 선수의 패스도 완벽했는데
그렇습니다. 자, 속도 타이밍.
오른쪽으로 내줬습니다. 자, 박정진의 커트. 중앙에서 김인우 오른쪽 연결.
자, 김민호 좋은 연결이고요.
반대편 cutback 이후에 드디어 득점을 성공시켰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금 같은 상황 아주 뭐 바람직한 상황이죠. 좋은 득점 장면입니다.
네, 김인우 선수.
자,
자, 드디어 전주매그의 득점이 터졌고 골이 나오자마자 오른쪽에 전주매그 유소년 선수들인가요?
그렇습니다. 자, 연결한 후에 지체 없이 볼 쪽으로 다시 접근하고, 자, 내주는 볼을 자, 자 이제
네. 자, 드디어 전주매그가 득점에 성공을 하면서 스코어는 이 대 일, 한 점 차가 됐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제 그렇죠.
자, 김인우 선수의 깔끔한 마무리.
저 지금 한상임 선수 볼 컨트롤 미스 이, 이, 잘해야 됩니다.
전방으로 길게 박종진.
저
자, 지금 <laughs> 네.
자, 좀 자, 엄청나 그렇습니다.
네, 어, 뭐 놀라서 말도 안 나오는데요.
지금 자, 이게 만약에 들어갔다라고 하면 와, 멋진 슛이죠.
네, 와, 정말 높이 뛰었습니다.
야, 그렇습니다. 자, 볼 소유하고요. 아, 지금은
볼 뺏겼어요. 김경훈이에요. 안쪽 연결, 조병건 슈팅, 정세미의 선방.
저 정세임 골키퍼 막아냈습니다. 그렇죠.
정세미가 길게 걷어냈습니다.
영 점 사 초가 남은 상황이네요.
네, 자, 영 점 사 초면 승기는 고양에게 넘어갔다라고 확신이 들고요.
오, 좀 빨리 해야죠 지금. 자, 이대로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자, 경기가 부저가 울리면서 양 팀의 경기가 종료가 됐습니다. 고양불스가 전주매그풋살클럽을 상대로 스코어 이 대 일을 기록했습니다. 오늘.